오늘 컨테이너 결의 대회에 참석하시는 화물연대 조합원 여러분 연대 인사를 보냅니다. 오늘 대회는 하반기 전국 총력 투쟁을 위해 힘을 모내는 중요한 자리입니다. 우리는 같은 투쟁을 하고 있습니다. 한국과 호주에서 우리는 안전 운임의 전면 실시를 회피하고 화물 노동자와 모든 노동자들의 이해를 거스르고 있는 정부에 맞서 싸우고 있습니다. 최근 호주 연방선거에서 우리는 정부 교체에 실패했고 보수 정부가 다시 집권했습니다. 그러나 호주 운수노조 출신 전사들이 국회에 진출하게 됐습니다. 글렌스테일 의원과 함께 이번에 토니 t 덴 호주 운수노조 전 사무총장이 상원의원으로 선출되었습니다. 우리 의원들이 국회에서 단호하게 싸우면서 한국에서도 화물연대 조합원과 모든 노동자들에게 유리한 법제도가 도입되도록 계속 연대할 것입니다. 호주에서 안전운임, 한국에서 안전운임, 같은 투쟁입니다. 우리 투쟁이 계속되어야 합니다. 그래야 세상이 달라집니다. 한국 노동자나 호주 노동자들을 위해서만 아니라 세계 운수 산업 노동자들을 위해 세상을 바꾸는 것입니다. 국제운수 노련과 함께 국제무대에서 싸우고 화물 연대와 호주 운수 노조가 앞장서서 한국에서 안전운임의 전면 실시를 쟁취하고 호주에서도 쟁취하고 양국에서 산업 기준을 만들고 세계적으로 확대해 나갈 것입니다. 오늘 힘차게 투쟁하시길 바랍니다. 연대하고 있습니다. 앞으로 투쟁의 수위를 높여가면서 우리는 함께할 것입니다. 우리도 2020년에 큰 투쟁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총파업에 돌입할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여러분과 함께하고 있듯이 2020년에는 여러분들이 우리와 함께 싸울 것이라 믿습니다. 함께 싸워 세상을 바꿀 것입니다. 한국과 호주로서 시작하여 세계 안전 운임제를 쟁취할 것입니다. 오늘도 Today, 앞으로도 solidarity into the 연대하겠습니다.